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자, 윈도우즈 11 폰 작년부터 해서 스냅드래곤 845가 들어간 윈도우 11 ARM이 설치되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프로젝트가 많이 진행돼서 몇몇 폰들은 아주 많은 기능을 현재 이 윈도우즈 11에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도 스마트폰에 윈도우즈 10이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루미아 950 그리고 루미아 950 XL 같은 원래 윈도우즈 폰에 정식 윈도우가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 루미아 950 XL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스냅드래곤 810으로 그렇게 높지 않았기 때문에 실사용이 조금 어려웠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폰은 포코 F1이 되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폰 중에 하나로 중고가도 저렴하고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폰인데 아마 이 영상이 나가고 나면 조금 더 인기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스냅드래곤 845가 들어간 이 폰에 어떻게 윈도우즈 11 ARM을 설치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얼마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프로젝트는 Renegade project입니다. 자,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위쪽에는 중국어이기 때문에 밑에 쪽에 영어 쪽을 보시면 네, installation guide가 이렇게 있고, 자, 우선 살펴볼 것은 지원되는 기기입니다. 스냅드래곤 845 기기들이 가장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스냅드래곤 810, 8105 이런 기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yes로 되어 있는 부분이 많은 폰일수록 지원이 잘 되는 것입니다. 이 상위에 있는 샤오미 믹스 2S의 경우에 가장 많이 지원이 되죠. 그리고 포코폰 F1, 원플러스 6T, 6 이런 제품들이 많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폰이 스냅드래곤 845인데 지원되는가, 이것을 보시기 위해서는 이 페이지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LG V40의 경우에도 지원은 되는데 터치도 안되고 와이파이도 안되고 거의 사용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만 점점 발전이 된다면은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S9 플러스도 있고 오딘의 경우에도 스냅드래곤 845가 쓰였기 때문에 지원되는 폰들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지원되는지를 보셨고, 자, installation guide에 들어가면 이렇게 일단 여러 가지를 다운로드 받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또 바이두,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니까 포코폰 F1에 대해서 설치 방법 영상이 나와 있었는데 이분이 이렇게 다 링크를 해주셨습니다. 네, 본인의 폰으로 튜토리얼을 찾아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되어 있는 영상들이 있으니까 여기를 참고해서 파일들을 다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운로드 받고 다 다운로드 받아서 저는 한 곳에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윈도우즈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는 것입니다. 윈도우즈 이미지는 제가 뭐 라즈베리 파이 윈도우 11 할 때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UUP dump 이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면 되고, 다운로드 들어가셔서 Windows 11 Insider Preview 이 파일들 중에서 ARM64라고 써있는 파일, 최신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누르면 언어를 선택하시고 Next, 자, Windows Pro만 선택해서 Next 누르면 여기는 그대로 놔두고 Create Download Package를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압축을 풀고, 자, 압축을 풀어서 여기에 있는 CMD 파일을 실행을 하면 되는데, 자, 뭐 이렇게 실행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 폴더를 C 드라이브 뭐 루트에다가 옮기든가, 왜냐하면은 이렇게 폴더명에 스페이스가 있다던가 아니면 뭐 한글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뭐 이거는 스페이스 없애면 아마 될 겁니다. 그래서 옮기고 눌러서 실행을 하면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그리고 뭐 관련 파일들을 여기다 이렇게 USB 드라이브에 옮겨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것은 이제 윈도우즈 11을 설치할 폰을 unlock하고 TWRP recovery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TWRP까지 설치를 하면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데, 이것은 각 폰마다 설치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구글링 하시면 뭐 쉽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략을 하고 여기서부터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TWRP에서 백업에 들어가셔서 boot 그리고 모뎀을 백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USB에 안전하게 저장해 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윈도우에서 LTE를 잡아서 사용하는 경우에 가끔 모뎀 정보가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업을 꼭 해놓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PC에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Fastboot를 다운로드 받고, 이것도 뭐 구글링하면 나오니까, 그리고 뭐 각종 tutorial에 다 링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 fastboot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누르면 연결된 기기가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ADB 기기명을 써주시고, 자, 여기 parted 파일이 있는데 이것을 압축을 풀어주시고, 자, C 드라이브 현재 이 위치 복사해서 붙여놓고, 자, 그 다음에 parted, 그 다음에 SD 카드. 자, 이렇게 되는 걸 보니까 아마도 공백을 만들어 놔서 그런 것 같습니다. 공백을 없애고, command txt 파일, 여기에 이 command 관련해서 이것을 문서로 만들어 놓고 이제 복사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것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다운로드 받은 그 txt 파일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똑같게 하나씩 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기기명도 이렇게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shell까지 쳐주시면, 예. 자, 그 다음에 이 내용을 복사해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주시고, 자, 또 하고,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명령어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명령어 붙여넣기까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P를 눌러주면 이렇게 파티션들이 나오는데 하나씩 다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파티션이 다 제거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파티션을 만들 차례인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기, 모델, 용량에 맞는 명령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기기는 128기가이기 때문에 이 명령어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사이즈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은데, 네, 됐습니다. 네, 이제 여기 있는 명령어를 넣어주고 quit. 자, 이제 다시 폰을 bootloader로 재부팅 해줍니다. 자, 이제 fastboot에 들어와서 다시 명령어들을 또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TWRP로 들어가서, 자, 이제 파티션들을 포맷해 줄 차례입니다. 자, 다시 shell로 들어가서, 자, 이제 포맷을 위한 명령어들 하나씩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PE 파티션을 mounting 해 줍니다. 자, 이제 PE 파일들을 옮겨줄 차례입니다. 이 PE 파일의 압축을 풀고 PE 파일 이 폴더를 이제 터미널에서 열어줍니다. 폴더들 그리고 boot manager까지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push 명령어를 사용해서 맨 처음에 boot, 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자, 마지막으로 boot manager.
네, 이렇게 전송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터미널을 닫고, 자, 이제 다시 폰을 아까 전처럼 reboot를 통해서 bootloader로 재부팅을 해줍니다. 자, 이제 UEFI 이미지 압축 파일을 풀어줍니다. 여기서 자, 이것이 포코폰 F1의 명칭인데 이 파일을 이제 플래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래시가 완료가 되었고 재부팅을 해줍니다. 자, 드라이버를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드라이버 파일을 압축을 풀어준 다음에 폴더 안에 들어와서 이 PS1 파일을 파워쉘에서 실행을 해줍니다. 포코폰 F1의 codename 베릴리움. 네, 이렇게 하면, 네, 이러면 이제 아웃풋이라는 폴더가 생기는데 이것을 USB 드라이브에 다음번 설치를 위해서 또 복사를 해줍니다. 네, 이제 USB는 준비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포코폰 F1의 경우에는 터치 스크린에 추가적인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각 기종별로 추가적으로 해야 할 것이 나와 있는데 포코폰 F1에 보시면 DEVCFG라는 파티션을 플래시해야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번째 보시면, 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 링크에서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ADB 폴더에 넣어주고, 네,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눌러주면, 네, 터치 사용을 위한 준비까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또 이 윈도우에서 이 registry 파일을 실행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새로운 로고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윈도우 화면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윈도우 command 창이 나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허브를 통해서 키보드, 마우스, 수신기, 그리고 USB, 제가 PC에서 담은 파일들이 있는 USB 드라이브까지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 네, 이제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나옵니다. 네, 탐색기를 열고 USB 드라이브에서 command 명령어 리스트들을 다시 열어주고, 이제 여기 있는 이 명령어들부터 하나씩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C가 복사인 것 같은데 C, 자, 이제 마지막 exit까지. 자, 이제 탐색기에서 USB 드라이브에 있는 네, 여기 들어가서 ARM64 파일을 실행을 시켜줍니다. Agree. 네, 여기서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제가 USB에 담아 놓은 윈도우 11 이미지. 네, 그리고 타겟 드라이브로는 C 드라이브 105기가가 잡혀 있는데 여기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Add Boot 요걸 누르고 선택을 해주면 OK를 눌러주면 네, 이렇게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한 5분 정도 걸려서 설치가 완료가 되었고, 자, 이제 오픈 세션 눌러주고, 자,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네, 여기서 Add를 누르고 마찬가지로 네, USB 드라이브에 있는 아웃풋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면 네, 이렇게 드라이버 설치가 완료가 되었고, 네, 이제 이것을 닫아주고 마지막으로 이 명령어 중에 이 나머지 두 줄을 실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아마 무결성 검사 그거와 관련이 되는 것 같은데, 네, 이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재부팅이 되면 이렇게 아까 전보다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네, 윈도우 시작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이렇게 Windows 11 화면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뭐 아직은 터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터치가 문제인데 USB를 연결을 해서 네, 이렇게 세팅 화면까지 나오게 되었고 세팅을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cellular도 나오고 와이파이도 현재 연결이 잘 되었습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도 잘 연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드디어 안녕하세요가 나왔습니다. 네, 드디어 Windows 11이 실행이 되었습니다. 와, 반응 속도 정말 빠릅니다. 네, 정말 작아서 해상도를 한번 확대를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위에까지 있어서 네, 150, 175. 네, 역시 175까지 하니까 딱 좋습니다. 네, 밝기도 조절이 잘 되고 터치가 문제인데 과연 이걸 실행하면 될지.
재부팅을 해봐야 되겠죠. 재부팅을 하였고 몇몇 앱을 설치를 해줬습니다. 재부팅에도 불구하고 터치 드라이버는 인식이 안 되네요. 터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마우스를 사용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도 원래는 지원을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을 해놨습니다. 자, 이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해놨고, 포코폰의 경우 이 3번 항목에 보시면 FTS 패널만 터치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 포코폰 F1의 경우에는 FTS 그리고 NVT 두 종류의 패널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처음에 확인을 해봤어야 되는데 터치 패널의 확인은 Device Info 하드웨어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보시면 터치 스크린 종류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FTS의 경우에만 터치가 지원되기 때문에 아마 이 샤오미 포코폰 제 것에 터치가 안 되는 것은 윈도우를 설치하기 전에 안드로이드에서 한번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안 되는 걸 보니까 NVT 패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액셀로미터도 적용이 안 됩니다. 일단 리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화면을 돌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야 또 리뷰하기 좋기 때문에 노치는 상당히 안 좋네요. 여기서 윈도우에서 아이콘들을 가려버립니다. 그러면 방향을 반대로 해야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제가 설치를 해봤는데 스팀도 지원이 되고, 그리고 에픽 게임 런처도 설치는 되는데 에픽의 경우에는 너무 느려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스팀은 속도가 괜찮은데 에픽 런처의 경우에는 거의 할 수 없을 정도이기 때문에 일단 닫고 거치를 하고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의 경우에는 잘 작동이 됩니다. 스팀은 보시면 반응 속도도 이렇게 금방 뜹니다. 이렇게 원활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팀 게임을 몇 개 깔아놨고, 그리고 이렇게 반응 속도 정말 빠르죠. CPU 스냅드래곤 845, CPU 이용률은 idling 시에 6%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35GHz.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도 잘 작동합니다. 여기서 제가 몇 가지를 깔아봤는데 속도도 괜찮고, 일단 넷플릭스 먼저 보시면 속도도 괜찮고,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1080p로 플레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재들의 눈물샘을 쏙 빼놨던 장면까지 보셨습니다. 거의 PC입니다. 뭐 일반 사무용 PC 정도 성능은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속도 정말 잘 나오죠. 네, 반응 속도도 정말 좋고, 네, 4K 영상까지 잘 플레이가 됩니다. 자, 웹서핑 살펴보셨고, 뭐 간단한 캐주얼 게임들 이런 거는 뭐 정말 무리 없죠. 예전에 제가 라즈베리 파이 4에 윈도우즈 11 ARM을 설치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뭐 이 캔디 크러쉬 사가 로딩 되는데 3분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튕기네요. 이게 캔디 크러쉬 사가가 튕기네. 네, 뭐 솔리테이어는 잘 되겠죠. 뭐 정말 빠르고 정말 잘 되네요. 네. 간단한 게임은 잘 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받은 앱 중에 또 한 가지 또 해봐야 될 마인크래프트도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마인크래프트는 실행이 됩니다. 이야, 렉이 하나도 없이 정말 부드럽게, 와, 좀 더 발전해서 스냅드래곤 845 이상 888까지 지원이 되면은 그런 폰들 미리 좀 쟁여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원이 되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인크래프트는 정말 잘 돌아가네요. 레트로 게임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PSP. 원래 안드로이드로 이 포코폰 F1에서 PSP 정도는 무난하게 돌아갔었는데 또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게임패드에 연결을 했는데, 아니 이 찌그러지는 소리는 다이렉트 3D 오픈GL로, 오픈GL은 안 되네요. 네, 오픈GL이 지원이 안 돼서 아마 이렇게 성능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플레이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거는. 네, 그래픽도 2배, 3배도 아니고 1배인데 이 정도네요. 아마 오픈GL이 지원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몇 가지 게임만 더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야, 화질은 정말 좋은데, 야, 반응도 정말 느리네요. 네, 그냥 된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느려! 너의 움직임이 다 보인다. 다 피할 수 있어. 와, 폰이 아주 그냥 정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게임을 한번 돌려봤더니 정말 뜨거워졌는데, 하드웨어 모니터링을 한번 보면, 정보가 제한되어 있네요. 네, 온도 같은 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야, 와, 이거는 실사용이 거의 불가능한 온도입니다. 야, 할 수 없이 쿨링 팬을 연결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온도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쿨링 팬으로도 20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금방 떨어지네요. 19도, 20도. 한두 가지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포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돼 있지? 네, 전체 화면으로 안 되고, 네, 아까 캔디 크러쉬 사가도 이렇게 되다가 튕겼는데 아마 튕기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상 메모리도 충분하게 설정을 해놨는데 가상 메모리 때문에 그러는 것 같진 않고, 네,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서 게임들은 보니까 다 32비트로 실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1시간 정도 사용했는데 배터리가 제가 50%에서 사용을 했는데, 네, 22% 정도 소모가 되었습니다. 네, 충전은 고속 충전은 지원이 안 되고 일반 충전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요거 됐으면 좋겠는데, 아하, 네, 그래픽 문제로 충돌이 나서 되지 않습니다. 마인크래프트 하나 빼고는 뭐 제대로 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스냅드래곤 845 발열 문제가 원래 있던 폰인데 일반 사용에서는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간략하게 게임을 몇 개 하고 뭐 로딩이 좀 심해지니까 발열이 엄청나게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되었건 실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쭉 깨져 있는, 네, 그래서 깨져서 잘 사용하지 않고 서랍 속에 놔뒀던 폰인데 이렇게 윈도우로 재탄생하게 되니까 뭐 그냥 가지고 다니다가 윈도우 작업 잠깐 할 때 뭐 사용하는 그런 용도. 그리고 파티션을 설정할 때 안드로이드 파티션을 따로 만들어 두셔서 듀얼 부팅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뭐 듀얼 부팅 하는 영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입니다. 물론 저는 안드로이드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안 쓰는 폰이라서 이렇게 윈도우즈를 전체를 깔아봤습니다. 네, 그리고 뭐 64기가 폰의 경우에는 조금 그렇고 128기가 그리고 256기가, 네, 중고의 인기가 아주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LG폰 그리고 삼성 갤럭시 S9 플러스 같은 경우도 터치라든가 뭐 여러가지 지원이 된다면 뭐 아직도 현역으로 쓰기에도 뭐 물론 충분하지만 그래도 안 쓰시는 분들, 보관하고 계신 분들에게 또 다른 용도로 그야말로 HD2 후더리 무덤 속에서 꺼내듯이 그렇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안드로이드 폰에 윈도우 11 ARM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아, 이것도 튕기네.